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으로 돌아와서 격호는 관광 한국의 꿈을 꾸게 됩니다. 그는 관광 입국의 중요성을 항상 생각해왔습니다. 부존자원이 빈약한 우리나라는 기필코 관광 입국을 이루어야 잘 살 수 있다 고 생각한 격호는 대규모 투자를 진행합니다. 롯데호텔뿐만 아니라 개장된 롯데월드, 천구백팔십구 년 최초의 놀이공원을 만들게 됩니다. 이 롯데월드는 한국의 관광사업의 미래를 내다보며 추진했던 첫 번째 프로젝트였습니다. 이는 새로운 개념의 복합문화시설로 당시 세계 최대 규모의 실내 테마파크였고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으로 관광을 오는 첫 번째 관광사업이라고도 불립니다. 롯데월드를 건설하는 동안에도 그는 또 하나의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이의 롯데월드를 건설해 세계에 자랑할 계획. 삼십 년 넘게 공들여 드디어 만들어진 것은 이천십칠 년 사월 롯데월드타워의 완공이었습니다. 참고로 롯데월드타워는 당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초고층 빌딩으로 상주 직원 이만 명, 하루 평균 방문객 십삼만 명으로 이로 인한 경제 효과는 십조 원 수준이었습니다. 현재까지도 롯데월드타워는 대한민국 그리고 서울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